잠시 후 여러분은 세계 최강국을 탄생시킨 미국 혁명에 대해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십칠 세기부터 영국인들은 종교적 자유와 경제적인 기회를 찾아 북아메리카로 이주하여 동부 해안에 열세 개에 달하는 식민지를 건설하였습니다. 식민지는 본국의 특별한 간섭 없이 독자적인 의회를 구성하였으며 광범위한 자치를 누렸습니다. 당시 유럽의 오스트리아는 왕위 계승 전쟁 때 빼앗긴 슐레지엔 지방을 되찾기 위해 프로이센과 칠 년 전쟁을 벌였습니다. 칠 년 전쟁은 오스트리아가 프랑스, 러시아와 동맹을 맺자 프로이센이 영국과 동맹을 맺고 작센 지방에 침입하여 일어난 전쟁입니다. 이 전쟁과 동시에 인도와 북아메리카에서는 영국과 프랑스가 식민지 쟁탈전을 벌였고 영국은 압승을 거두어 이들 지역에서 세력을 확대하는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영국은 칠 년 전쟁으로 재정이 어려워지자 전쟁 비용을 메꾸기 위하여 식민지에 중상주의적 통제를 하였고 인지세, 차세 등을 비롯하여 각종 세금을 부과하였습니다. 그러자 식민지인들은 대표 없는 곳에 과세도 없다라며 강력한 납세 거부 운동을 전개하였고 이러한 저항은 보스턴 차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보스턴 차 사건은 북아메리카 식민지인들이 보스턴항에 정박 중이던 영국 동인도 회사의 상선을 습격하여 차 상자를 바다에 던진 사건을 말합니다. 이에 영국 정부가 보스턴항을 봉쇄하며 강경 대응하자 식민지 대표들은 필라델피아에서 대륙회의를 열어 영국의 탄압 조치 철회를 요구하였습니다. 곧이어 영국군과 식민지 민병대의 충돌로 독립전쟁이 시작되자 식민지 대표들은 워싱턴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하고 제퍼슨이 기초한 독립선언문을 발표하였습니다. 모든 사람은 평등하게 태어났으며 창조주로부터 생명, 자유, 행복 추구를 포함하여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는 확실한 권리를 부여받았다. 이 권리를 지키기 위해 사람들은 정부를 만들었으며 이 정부의 정당한 권력은 통치를 받는 사람들의 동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만일 어떠한 형태의 정부이든 이러한 권리를 침해한다면 사람들은 그 정부의 형태를 바꾸거나 폐지하여 인민의 안전과 행복을 가장 잘 이룩할 수 있는 새로운 정부를 조직하는 것이 인민의 권리인 것이다. 이 선언에는 천부인권과 국민주권, 저항권 등을 바탕으로 하는 근대 민주주의의 원리가 담겨 있습니다. 초기의 열세였던 식민지 군대는 총사령관 워싱턴의 활약과 영국과 경쟁하던 프랑스, 에스파냐 등의 도움으로 승리를 거두었고 요크타운 전투의 승리 이후인 천칠백팔십삼 년 마침내 파리 조약으로 독립을 승인받았습니다.
영국으로부터 독립한 북아메리카의 열세 개 식민지는 헌법을 제정하고 연방정부를 수립하여 워싱턴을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하였습니다. 헌법은 국회에 상원과 하원을 두고 국가 권력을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로 나누어 서로 견제하게 함으로써 독재를 막고자 하였습니다. 이로써 연방주의와 삼권 분립의 원칙에 바탕을 둔 미합중국이 탄생하였습니다. 미국 혁명은 자유주의와 공화주의, 민주주의에 기초한 새로운 국민국가를 탄생시키며 유럽, 특히 프랑스 혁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희는 유럽 역사를 송두리째 바꾼 프랑스 대혁명 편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